이곳은 수완지구 하남교에서 고록교로 가는 풍영정천 길입니다. 많은 수완동 주민들이 걸으며 가족들 혹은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현장에 연결해서 주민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있는 유선혜 리포터.
네, 이곳은 수완동 주민들이 이용하는 풍영정천 산책로입니다. 보시다시피 수완동 중심에 흐르고 있는 풍영정천에는 그늘이 하나도 없습니다. 수완동의 풍영정천을 아름답고 걷기 좋은 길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풍영정천을 산책하고 계시는데 혹시 산책할 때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주 덥고 운동하기가 힘이 들어요. 봄에는 꽃도 피고 그늘도 생기는 벚꽃나무를 심어서 아름다운 풍영정천에서 운동하고 싶네요.
아름드리 나무 그늘에서 시원한 자연바람을 쐬며 온 가족이 함께 걷는 풍영정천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주민들은 온 가족이 함께 걸을 수 있는 시원한 숲길을 원하십니다. 저기 걷고 계신 주민 한 분을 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곳을 산책하시면서 바라는 점 있으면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나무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차를 타고 멀리 가지 않아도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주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그늘이 없어 잠깐만 걸어도 땀이 나고 햇볕이 따갑습니다. 이곳에 나무를 심어서 시원한 숲길을 만들면 누구나 운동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 한낮에도 걸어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유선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주민들의 바람처럼 하루빨리 수완동 풍영정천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탈바꿈하기를 바라봅니다. 더운 날씨에도 마을 의제 발굴에 힘써주신 위원님들과 다양한 의견을 주신 주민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주민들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환경안전분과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